와, 저기 여기 지금 갤러리 이름이 뭐죠, 여기?
H 아트브릿지요.
H 아트브릿지.
네네.
작가님 지금 오늘 제가 김선희 작가님, 김선희 작가님 지금 작품 보러 왔어요.
음.
지금 여기 이력이 쭉 있는데 작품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두 시에 딱 철수하기 <laughs> 직전에 아, 이것도 너무 좋아가지고 낙엽이 저는 이게 막 생명 빛으로 살아나는 느낌인 것 같아서.
네. 음. 아, 제가 그런 표현을 하려고 했어요. 이렇게 빛이 들어오면서 날리는 느낌이 은행나무, 가을에 지는 은행나무지만 이게 희망적으로 표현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낙엽은 원래 떨어져서 죽는 거잖아요, 결국은.
음. 음.
근데 그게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는 느낌.
네. 네, 맞아요. <gasps> 너무 해석을 잘하셨네요.
네, 빛으로 빛나는 거예요, 작품이.
네.
그래서 낙엽이 떨어지는데 죽는 거지만 다시, 그리고 여기가 보면 이게 떨어지는 느낌이 아니라 다시 솟아, 사실 오-, 솟아오르는 느낌이잖아요.
네. 네. 올라가는 느낌. 네.
근데 저는 이 낙엽인데, 실질은 낙엽인데 그 내부를 보면 이게 생명인 거야.
아, 너무, 정답 해석을 너무 잘하시는데요.
네. 아, 저는 그래서 이런 거를 너무 좋아해요.
어, 예.
작품을 보고 혼자 느끼고 혼자 기록하고.
네네. 그게 정답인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그래서 작가님들한테 미리 작품 얘기를 안 들어요.
음. 맞아, 맞아.
혼자 보고 혼자 느끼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 작품 보러 이제 친구들이 같이 가자고 되게 많이 하는데 그런 방해가 되잖아요.
맞아요. 예, 예. 어, 맞아요. 음. 아, 느끼시려고.
그래서 안 가요. 혼자 가, 혼자.
<gasps> 오, 진짜 좋아하시네요.
예, 정말 좋아해가지고.
직접 하셔도 잘하시는 분 아니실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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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는 이제 보고 느끼고 이런 거, 기술 이런 거가 없어서 배운 적도 없어요, 미술을.
아,
아, 여기, 여기 이게, 어, 소녀가 여기선 책을 읽고 있고, 여기는 소년이 있는 거네요.
이렇게 햇살이 들어오는 그런 느낌인 거네요. 네, 맞아요.
그쵸? 둘 다 커피 한 잔씩.
네, 하고 책도 보고.
<laughs> 아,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소녀는 아래에 있고 소녀가 위에 있어. 나 이거 소년이 소녀를 좀 보호해주는 것 같아.
맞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아, 그런 느낌으로 하신 거예요?
예, 예, 맞아요.
어, 난 그, 어, 어, 뛰고 소녀는 약간 무게감 있게 뭔가 지켜주는 듯한 느낌.
예, 가벼운, 소녀는 가벼, 가벼운 느낌으로 팔짝팔짝 이렇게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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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악도 불어주고, 이렇게 하면서,
아, 이, 이 작품 너무 좋았어요. 이 빛으로 약간 빛나가지고.
네,
이 이천십구 년작.
네.
아, 이것도 너무 좋아요. 저는 그린, 제가 그린색을 되게 좋아해요.
아, 예.
초록색. 그래서 저는 모든 그 대화명이 그린이에요. 그린.
어, 그러시구나.
제가 또 증권 쪽에 일하잖아요. 근데 회사에서 주식 매니저로 일하고 있는데 거기에 그 투자방 이름도 그린 향기의 투자 이야기.
네, 네. 음,
<laughs> 근데 다 그림이 그린이 약간 백그라운드가 있는 거예요.
아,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작품도 너무 좋고, 이건 왕자님이 오, 사과를 주고 있네요.
예. 약간 백설공주 느낌도 나죠. 사과하면, 예.
사과를, 근데 사과를 주는데 여기 또 이렇게 새가 있다.
예.
이렇게 새가 있어.
네.
어, 되게 섬세하게.
와.
다 최근작, 이것도 다 최근작인데, 예, 어, 최근작에는 새나 나비를 많이 넣었어요.
아, 이건 이천이십 년작. 아, 너무 좋다. 이거는 그린에 레드가 있으니까 되게 좋다.
예, 여기 황금사과도 있고.
아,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왕자님 옷이 골드야, 골드.
<laughs> 아, 맞아요.
그리고 여기 왕관도 골드고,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황금사과.
예, 맞아요. 예.
근데 나는 제가 크리스천이거든요. 근데 모든 작품을 볼 때 좀 하나님의 눈으로 보여요, 작품이.
아, 어,
그러니까 이것도 처음에 하나님이 만든 게 빛이거든요.
음, 어, 아,
근데 빛이 생명이에요, 생명. 그래서 이 빛이 보이는 거예요, 저는 이 작품에서는. 근데 요걸 봤는데, 아니, 이건 선악과가 약간 <laughs> 아담과 이브 같아.
이것도 빛이 보이죠. 아,
아담과 이브.
그것도 맞아. 다 모든 거가 다 들어가 있어요.
어, 아담과 이브. 어, 아담과 이브 같은데, 이제 선악과, 이제 선악과가 금기시 되는 건데, 이제 소녀한테 왕자가 유혹을 하는 것 같아.
네. 예, 맞아요. 떠먹으면 안 되는데.
선악과로.
해석 너무 좋으세요.
어, 저는 그렇게 보여요, 작품이.
어,
선악과로. 근데 이 그린색이 너무 좋은데 이 빨간색이 정말 유혹하는 느낌이잖아요.
네, 맞아요.
유혹하고. 근데 중간중간에 또 황금사과도 들어있고, 여기도 이렇게 딱 골드빛이 이렇게 곳곳에 들어갔구나.
예, 예, 예.
그래서 작품이 되게 뭐라고 할까?
음, 음, 음.
고급진 것 같아. 이게 빛이 다 있는 것 같아, 작품 속에. 빛.
네, 예, 예.
빛이라는 게, 어, 이게 약간 이런 실버라든지 골드가 있어서 빛이 있는 것 같고, 이거는 또 완전 빨간 단풍, 가을이네 완전.
빛, 희망, 뭐 꿈 이런 게 항상 들어가 있어요. 예, 예, 네, 네. 가을이지만 되게 화려하게, 강렬하게.
아, 되게 낭만적이다 정말.
<laughs> 이거는 약간 어떤 느낌 받으셨어요?
아, 어, 아니 이것도, 이것도, 이거는 이제 익어가는 느낌?
제가 물어보고 싶어요. <laughs> 예,
이거는 약간 푸릇푸릇한 연애 초기.
예. 어, 줄까 말까 막 이렇게.
어, 연애 초기. 서로 밀당, 밀당. 이거는 이제 좀 익어갔어.
예, 예.
익어갔으니까 여름에서 가을인 거예요.
<laughs> 너무 재밌다.
그쵸? 여름에서 가을이 왔어. 그래서 서로 사귀다 보니까 이제는 꽃을 주는 단계까지 온 거야.
아, 예. 예.
<laughs> 이때는 작은 사과로 초기에 유혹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는 가을이 왔어.
네, 너무 좋아요.
예, 이, 이것도 여름이 한여름이 아니야.
예. 예.
약간 새싹이 돋아나는 푸릇푸릇한 여름이에요.
그쵸. 예.
한여름은 되게 짙잖아요, 색상이, 녹색이.
예.
근데 이거는 약간 이 보면 연한 연두빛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약간 싱그러운 봄을 시작하는 느낌이 저는 들어요. 저는.
음, 사과 중에.
예, 여기 그린이, 그린색이 이렇게 연한 연두빛도 있고 해가지고 막 짙은 녹색이 아니라 싱그러운 새싹이 돋아나는 봄?
예. 음, 예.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사랑을 싹 틔워볼까? <laughs> 하다가 사랑이 싹이 튀었어. <laughs> 튀었고 이제 꽃을 줄 단계까지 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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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가을이 돼서.
어, 어.
가을이 돼서.
저기도 또 시리즈 사이즈가 저게 봄이 있어요.
어, 어. 아, 그렇구나. 봄, 여름.
예.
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됐구나. 여긴 아무것도 없네. 여긴 아무것도 없어. 여기는 그냥 처음 만남이야.
너무 재밌어. 네, 맞아, 맞아.
그냥 눈이 마주쳤어, 처음. 딱 눈이 맞았어, 처음에.
예, 맞아요.
이게 벚꽃이 흐드러지는, 벚꽃인가요, 뭔가요, 이거는?
벚꽃이에요.
맞아요.
예.
벚꽃이 흐드러지는 봄에 만났어, 두 남녀가. 만났는데, 이제는 그냥 눈만 맞은 거야.
예.
<laughs> 눈만. 어?
어, 맞아요.
그리고 이제, 어, 이게 계절이 있구나. 이래서 이제 여름이 되고 사과로 유혹을 해볼까?
예. 예.
이제는 그래, 유혹을 했어.
음.
그럼 약간 멀리 떨어져 있잖아.
아, 예.
약간 여기에서는 거리를 살짝 두면서 책 한번 읽어볼까?
거리를 살짝 두면.
<laughs> 그러다가 이제, 이제 꽃을 줘볼까?
엄청 재밌,
<laughs> 그쵸?
어, 너무 재밌으세요.
그래서 어, 꽃을 이제 주는 단계가 된 거야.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여기 오니까 결혼을 했어. 드디어, 드디어. 이건 일 년, 한 바퀴가 돈 거야. 봄, <laughs> 여름, 초가을, 늦가을, 겨울을 돌았어, 그냥.
아, 맞아요. 맞아요.
겨울이 없고 그 사이에 저게 겨울인가? 우리가 모르는 일들이 일어났어. 우리가 모르는 일들이 일어나서 결국은 결혼을 해요.
예. 예, 맞아요. 결혼을 했어.
헉, 스토리가 있네.
아, 스토리 하나 만들어주세요.
스토리가, 어, 스토리가 있잖아요, 지금.
네.
와, 아, 이거 색상 배합이 너무 좋다. 아, 와, 작가님 명함 혹시 있으세요? 명함 없어요?
명함을 따로 한다기보다, 예.
아, 그러세요?
예.
아, 이거, 어, 와, 색깔 배합이, 아, 나는, 와, 이게 약간, 이게 저는 천국으로 들어가는 문 같아.
여기가 뭐 있으니까. 인스타도 있고, 갤러리. 아, 그렇게.
하늘, 하늘, 하늘.
응, 응.
저, 제 눈에는 약간 다른 사람들하고 조금 더 다른 시각이 많이 보여서 크리스천이어가지고, 그리고 이 나비가 사람이 죽으면 나비가 돼서 이제 우리가 돌아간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맞아요. 음, 네. 음, 어, 어,
근데 돌아가셨다가 죽었다가 아니라 돌아간다.
음, 아, 아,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간다고 하잖아요.
네.
근데 이 나비, 죽어서 나비가 돼서 원래 있던 곳으로 소풍을 끝내고 저는 가는 것 같거든요.
음, 아, 아, 저쪽으로, 천국으로.
어, 저쪽으로. 이제 결혼이라는 무대는 또 인생의 어떤 한 텀을 가는 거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쵸? 근데 새로운 시작도 있고 또 여기에서 이렇게 다시 이제 끝도 저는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저 개인적으로는.
아,
네, 나비가.
인생이 다 보이는 거예요?
어, 인생이. 그러니까 결혼의 시작이잖아요. 결혼까지 완성하기도 되게 힘들잖아요.
새로운 인생의 시작이죠. 맞아요.
근데 새로운 시작인과 동시에 또 결국은 이렇게 이, 결혼도 새로운 어떤 인생의 험한 시작이잖아요.
맞아요. 네, <laughs> 맞아요.
<laughs> 아, 그리고 되게 섬세한 게 여기에 이렇게 되게 사물들이 중간중간에 하, 이거 되게 섬세하다.
네, 좋아하는 것들 다 들어가요. 일상에 좋아했던 것들을.
어, 너무 다 골드빛이 있다.
네, 네.
그래서 빛이, 나는 작가님 작품 보고 소녀도 생각났지만 그냥 빛, 빛이 생각났어요.
네. 음. 어.
빛 하나.
아, 어.
빛이라는 단어가 어, 빛이 있어요.
항상 어딘가에 빛이 있어요.
그 보니까 골드빛, 뭐 실버빛이 은은하게 다 있는 거야.
음, 맞아요. 예, 다 있어요.
네, 그냥 빛이 보이더라고요.
어, 되게 섬세하시다, 보시는 게.
아니, 아니, 아니. 여기도 보면 은은하게 여기 빛이 보여요.
네, 네, 맞아요.
다 이렇게 반짝반짝.
네.
그래서 저는 그냥 빛.
음,
제가 작가님 저 옐로우 작품 제 카톡 메인을 하면서 빛이라고 딱 써놨었거든요.
네. 아, 그러셨구나.
빛이라고 그냥.
음,
이것도 너무 좋았고 약간 여긴 서먹서먹해 진짜. <laughs> 아직은. 나 아직 너랑 책 읽을 정도까지는 돼.
아,
<laughs> 대신 떨어져서 읽자. <laughs> 그, 그쵸? 대신 우리 떨어져서 읽자.
네. 너무 재밌으세요.
<laughs> 근데 이제 결혼에 골인을 하는. 와.
아, 너무 즐겁게 관람하신다.
어, 저는, 아, 저는 진짜 그림 보는 거를 너무 좋아해요.
<laughs> 최고의 관람객이세요.
그 혼자 해석하고, 혼자 느끼고, 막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아, 진짜요. 상상력도 풍부하시고. 어, 책을 하나 내셔야 되겠네요.
아, <laughs>
제 거로 해서. <laughs>
제가 정리해서 이렇게 올릴게요. 제 생각을 한번 인스타에다가. <laughs> 어, 너무 좋다. 이 작품 너무 좋고, 사실 요것도 너무 좋았어. 어, 요건 이제 장미죠, 장미.
네네.
제가 그린을 워낙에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사실 저는 미술에 경제경영을 전공한 사람이에요.
장미. 네. 음, 음,
금융권에서 근무하고. 근데 미술에 관심이 하나도 없었는데 이천십칠 년?
음,
십육 년 정도에 제가 어떤 한 작가님 작품을 보고 아무도 없는 이 갤러리에 혼자 들어온 거예요.
음. 어,
모임에서 간 건데 그냥 그 작가님이 모임에 있어서 거기에 전시한다니까 가자고 했는데 갔는데 아무도 없는 전시 공간, 여기 서래마을에서 했거든요.
네. 음, 음.
에이디 갤러리에서. 들어갔는데 나도 모르게 마음에 울림이 온 거예요.
어, 어,
왜 지금처럼 작가가 말하지 않는 생각들이 막 내 안에 막
아,
생각이 나면서 제가 작품을 샀잖아요.
어, 백 퍼센트 공, 공감이 막 되셨구나.
네. 근데 처음 미술 작품을 사잖아요. 근데 조그만 걸 사려다가 내가 정말 갖고 싶은 건 이게 아닌데.
어, 어,
<laughs> 그래서 결국은 제가 갖고 싶은 건 가졌는데 거기에 그린색 잎과 이 붉은색 목단이 있거든요.
어. 아, 아, 인스타에서 그 디피, 디피, 어, 어, 예, 예.
어, 보셨죠? 어, 피아노 위에 그거예요.
빨간 립스틱 같다고 하신.
예. 이게 그때 그 거기는 목단이지만 붉은 목단하고 그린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배경은 또 하얀색이잖아요.
예.
근데 저는 약간 막 그런 맑고 깨끗하고 이런 거를 좋아해서, 근데 작가님 작품에도 그게 되게 느껴지는 거예요.
음. 아.
예. 그래서 이거 요 색상도 어,
근데 오시자마자 모승 선생님 말씀하시니까 전화 받으시던가요?
잠깐만요. 괜찮아요.
모승 선생님 말씀하시니까 너무, 어,
어. 모영수 작가님 여기서 또 할 때 왔었는데 모영수 작가님 작품도 너무 따뜻하잖아요.
네, 하셨죠. 예. 맞아요.
그냥 보면 따뜻하잖아.
작가님 자체도 성품이 너무 좋으세요.
어. 그러니까 그날도 작가님 오셨었는데 가만히 두 부부가 앉아서 조용히 있으시더라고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그때부터 그 모영수 작가님 작품도 되게 좋아하게 됐어요.
아, 맞아요.
예. 저 뭔가 따뜻한 감성을 좋아하는 것 같아.
예. 예.
약간 기괴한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근데 저는 그런 거는 보다는 요.
이분은 너무 스토리가 많아서 어떻게 상상하시려나?
음, 와, 이거는 아껴둬야 되겠다.
제가 궁금하네요.
아껴둬야겠어. 회사에서 전화가 온다. 어떻게 <laughs> 빨리 빨리 보고. 아까워. 아까워 미치겠다. 난, 나는 꿈이요.
네.
매일 그림만 보러 다니는 게 꿈이에요, 사실.
음, 너무 좋으시네요.
갤러리 다니고 그림 보고 그걸 직업으로 가진 사람이 너무 부러워. 그 직업인 사람들 있잖아요.
음,
뭐 그림 보러 다녀서 뭐 쓰고 뭐 아니면 뭐 뭐지 도슨트 투어 같은 거?
아, 아,
그런 어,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시간만 있으시면.
어, 갤러리 하시는 분들도 좋으실 것 같아. 왜 그러냐면 매번 자기가 좋아하는 작가님의 작품을 select해서 전시를 하면 매번 너무 좋은 작품들을 보는 거잖아요.
그리고, 음, 네, 그렇죠.
공짜로.
네,
그게 얼마나 좋은 일이야.
맞아요.
그래서 그 갤러리에도 다 특성이 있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그 관장님의 시각이 드러나서 비슷한 어떤 느낌들이 나와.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런 거.
어, 그게 있더라고요.
예.
어. 아, 이거는 아껴둘게요. 지금 시간이 없어서. <laughs> 이것도 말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지금 시간이 없어.
어, 어떻게.
아, 이 작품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 이것도. 여, 와,
정말 빛이네요.
하늘에서 진짜 빛이 내려오죠.
맞아요, 맞아요.
하늘에서. 그러니까 작가님은 크리스천이 아니더라도 작가님 안에 그런 게 다 있는 거야.
예,
알게 모르게. 알게 모르게. 이건 정말 하늘에서 빛이 내려오는 거잖아요.
예, 맞아요.
진짜. 하늘에서.
와, 제가 너무 종교적인 얘기 하면 좀 그래서 그 얘기는 패스할게요. 저는 이걸 보면서 지금 엄청나게 느낀 게 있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 종교적인 거가 될까 봐, 어, 와, 이 작품도 이거는 약간 블루 계열로 이렇게 빼면서 그린색을 넣고 핑크가 있네요.
아, 네. 네. 음,
어, 되게 작가님 작품은 짙은 원색을 쓰면서도 약간 파스텔을 쓴 느낌이 나요.
음, 네. 네.
신기하다. 약간 색감이 짙잖아요. 이런 짙은 색감들이 들어가는데 뭔가 되게 파스텔, 어, 몽환적이고 파스텔을 쓴 듯한 느낌이 그냥 나요.
네. 음, 몽환적인, 네. 음,
근데 그렇다고 해서 희뿌옇고 힘이 없는 느낌도 아니야.
음.
여기에 딱 선명한, 어, 아니, 선명한 느낌이 나요.
큐레이터 하셔야겠는데요.
그러니까 뭐 이게 이중성을 갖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네.
뭔가 파스텔 톤인데 선명한 느낌, 힘이 있는 느낌이 있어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왜 여린 소녀인데 강한 느낌.
음, 네.
되게 여려 보이고 겉으로는 그런데 안에 내재된 거는 어, 어.
네. 조금 강해요. 실제로 그래요.
그러니까 그림 속에서 제가 그래서 이 그림을 보면 파스텔 같은 느낌인데 파스텔은 열이잖아요.
제가 실제로 그래요. 그렇죠.
근데 강단 있어.
음. <laughs> 성격도 파악하시네.
선명해. 어, 선명해 그림이.
네.
그 그림을 보면 그 작가님이 그려져. 다 드러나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모든 게.
그,
그래서 겉은 여린데 전화 온다. 빨리 하고.
어디?
<laughs> 미치겠다. <laughs> 잠깐만. 아, 아, 슬프다 정말. <laughs> 잠깐만요. 이, 이래, 어, 이것도 너무 좋아. 제가 미셸 그, 그 작가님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드래크로아. <laughs> 드래크로아.
근데 아트페어 갈 때마다 살까 말까, 살까 말까.
네.
근데 작품은 너무 비싸니까.
네. 맞아. 그거는.
이것도 너무 좋아. 이것도 겨울인데 다 빛이 있잖아요, 진짜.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작가님 작품은 나는 작가님 작품 보면서 그냥 빛이야, 빛. 내가 하나로 느낀 정의는 빛, 생명.
음, 음, 네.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할 때 제일 먼저 지은 게 어떤 건지 아세요? 빛이에요.
음,
근데 그 빛이 어둠에 반대되는 개념이 아니고 그 빛은 생명이에요, 생명.
음, 음,
생명. 그러니까 작가님 작품에서는 생명이 보이는 거죠.
음.
빛이 보이니까 생명이 보이는 거죠. 근데 이거를 아, 어, 진짜, 어, 어, 아, 너무 좋다.
이런 것도 보면 처음 들어봤네요, 진짜. 근데 어, 보는 시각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잠깐 이제 전 전화를 받아야 돼서.
네, 맞아요.